안녕하세요. 놀면뭐해 티지입니다. 오늘은 청년들이 꼭 알아야 할 청년저축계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년저축계좌는 형편이 어려운 청년들에게 월 십만 원씩 연간 삼 년간 삼백육십만 원을 불입하면 삼 년 후 네 배인 천사백사십만 원의 목돈을 마련해주는 정부 지원제도입니다. 청년저축제도란 보건복지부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시행하는 제도로서 대상은 연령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을 말하며 대학생도 가능합니다. 소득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주거 및 교육급여를 지원받는 가구와 차상위 계층 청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여기서 차상위 계층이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계층으로 기초생활수급 대상은 아니지만 그 윗단계 층을 말하며, 다시 말해 자신을 부양할 만한 가족이나 재산이 있어서 기초생활수급 대상에서 제외된 층을 말합니다. 기준소득은 아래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본인이 해당이 되는지는 복지로 사이트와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저축계좌 상품 내용은 매달 십만 원씩 적금 불입하듯 삼 년간 저축을 하면 삼 년 후 천사백사십만 원을 수령하여 원금 삼백육십만 원 대비 수익률이 사백 퍼센트, 원금의 네 배가 되는 정부가 지원하는 금융제도입니다. 여기서 꼭 지켜야 될 단서조항이 있습니다. 삼 년 이상 근로활동을 계속해야 하고요. 알바나 임시직 계약직도 가능합니다. 삼 년 이내에 한 개 이상의 국가공인 자격증도 취득해야 합니다. 국가공인 자격증 안내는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이나 큐넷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 일 회, 삼 년간 총 삼 회의 국가교육도 이수해야 합니다. 아, 지원금의 사용 용도는 주택 구입이나 임대자금, 본인 자녀의 교육 창업자금, 기타 재활, 자립에 필요한 모든 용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본인 또는 대리인이 가능하며, 대리인의 경우 배우자 또는 팔촌 이내의 혈족과 사촌 이내의 인척 등 그 밖에 법정 대리인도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사월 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이고요. 칠월 중에 또 한 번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신청 장소는 본인의 주민등록상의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가 되겠습니다.
대상자 선정은 사월 칠일에서 오월 이십구일 소득재산조사를 거쳐서 유월 십팔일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해당되시는 청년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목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해당되지 않더라도 주변에 어려운 청년들을 위해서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에 고용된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청년 내일 채움공제 제도와 중복 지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년저축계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것은 보건복지부 이천이십 년 청년저축계좌 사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자료와 소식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놀면뭐해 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